안녕하십니까, 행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클립 스튜디오 필압 조절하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창을 하나 만들게요. 이렇게 파일에서 new해서 여기서 용지 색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여기서 색깔을 고를 수가 있거든요. 원래 흰색 돼 있는데 눈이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회색으로 해주고, 이걸 한번 설정하면 계속 이 색으로 나와요. 자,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창을 띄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써볼게요. 아, 클립 스튜디오는 포토샵하고 다른 게, 포토샵은 그릴 때는 무조건 브러쉬만 쓰지 않습니까? 여긴 펜이 있어요. 포토샵은 P가 펜 툴이잖아요. 근데 클립 스튜디오는 펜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펜이 나옵니다. 이게 그리는 용이에요. 펜이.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필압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여기 필압 검지 레벨 조정, 요걸 하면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그려보면 이렇게 저절로 조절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실 때 조금 세게 누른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렇더라고요. 세게 누른 다음에 조절 결과 확인 완료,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내 손에 맞게 필압이 조절이 됩니다. 그런데 클립 같은 경우는 약간 포토샵하고 느낌이 다르거든요. 한번 써볼게요. 이 보세요. 이렇게 얇은 선, 굵은 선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좀 당황스럽게, 당황스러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가 싫다, 이게 너무 뚜-, 힘을 주면 두껍게 나온다, 이런 느낌을 받는 분이 많으실 거거든요. 그때는 여기 보면 그 브러쉬 크기 옆에 요거 있죠. 요걸 누르고, 어, 기울기는 끄겠습니다. 여기 필압에서 이 끝을 낮춰주시면 돼요. 이 끝을 낮춰주시면, 그러면 이렇게 힘을 줘서 그려도 이렇게 얇은 데랑 굵은 데랑 크게 차이가 안 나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냐, 내가 그리다 보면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은 이렇게 굵게 돼요. 이 보세요. <laughs> 잎 하나 그리는데도 지금 얇고 굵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때 요거를 조절을 해주시면, 자, 이거랑 똑같이 그려볼게요. 한번.
자, 이렇게 같은 힘을 줘서 그려도 이렇게 얇은 선으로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절할 수 있는 게 많아요. 필압 외에도 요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여기 앞에 보시면 눈이 켜진 거 있죠. 눈이 켜진 거는 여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건 눈을 켜면 돼요. 이렇게 눈 켜면 여기 뜨죠. 합성 모드. 끄면 없어집니다. 뭐 브러쉬 끝 모양이라든가 두께, 브러쉬 농도, 종이 재질, 그리고 손떨림 보정을 조절할 수 있거든요. 요게 대박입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떨리는 거 보이시죠? 요거를 하면 이렇게 떨림이 보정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그리는 거에 맞게 손떨림 보정을 잘 해주시면, 손떨림이라는 게 꼭 진짜 손이 문제가 아니고 타블렛을 너무 안 좋은 걸 써도 손이 떨리거든요. 그건 내 손이 문제가 아니고 타블렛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왜 이렇게 손을 많이 떨지? 이러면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수전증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필압 조절하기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